자, 부산아지매표 새콤달콤 노각미역냉국을 깎아주세요. 숟가락으로 씨를 좀 파내주세요. 어슷하게 썰어줄게요. 용기에 담아주세요. 미역도 옆에 넣어줍니다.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. 마늘 썰은 거 넣어줍니다. 간을 해줍니다. 국간장 2스푼입니다. 국간장 많이 넣으면 색깔이 탁해지기 때문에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해줍니다. 새콤달콤 매실 3스푼입니다. 식초 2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소금을 좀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. 간을 보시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해줍니다. 볶음깨 좀 넣어줄게요. 얼음을 넣어줍니다.